안녕하세요. 행복부자연구소입니다. 지난 육십오 년간 뭐랄까 특정 소수만을 위해 움직이는 듯했던 한국 증권시장. 그런데 그 오랜 관행에 어쩌면 균열을 낼 수도 있는 큰 변화, 바로 이 상법 개정 논의가 아주 뜨겁습니다. 이게 정말 우리 투자 환경을 바꿀 그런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이 상법 개정이 가져올 변화의 가능성, 그리고 또 그 속에서 우리가 포착할 수 있는 기회들을 한번 집중적으로 탐구해 보겠습니다. 과연 이 기울어진 운동장이 바로 서고 새로운 투자 지평이 열릴지, 네, 함께 살펴보시죠.
네. 그 제러미 시겔 교수 같은 분들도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. 이 장기 투자에서는 큰 흐름, 그러니까 메가 트렌드를 읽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요. 어떤 통계를 보면 주가 상승 요인의 상당 부분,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런 거시적인 트렌드하고 연관된다고 하거든요. 지금 한국 증시가 바로 상법 개정이라는 이 거대한 법적 환경 변화, 이 트렌드 앞에 딱 서 있는 겁니다. 아시다시피 지난 육십오 년간 한국 시장은 소위 지배주주의 영향력이 정말 막강했죠.
음.
예를 들면 뭐 장 끝나고 갑자기 기습적으로 발표되는 물적 분할 결정 같은 거예요. 알짜 사업부를 떼서 새로 상장시켜버리면 어, 기존 회사 주주들 입장에서는 핵심 가치가 그냥 쑥 빠져나가 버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았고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거 뭐 예측도 어렵고 대응도 참 어려운 그런 시장이었습니다.
아, 맞아요. 그런 갑작스러운 결정 때문에 밤잠 설치고 당황했던 기억, 뭐 당신도 혹시 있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이번 상법 개정이 정말 그런 불공정한 관행들을 딱 막을 수 있을까요? 이게 뭐 수십 년간 굳어진 구조인데 법조항 몇 개 바뀐다고 글쎄요, 이게 쉽게 변할까 하는 의구심도 좀 들거든요.
물론 법 개정 하나만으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지는 않겠죠. 그건 맞습니다. 하지만 아주 중요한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개정안의 그 핵심 목표 중 하나가 바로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요, 기존의 회사에서 주주 전체로 확대하는 거예요. 이게 만약 제대로 작동한다면 과거처럼 소수 지배주주의 이익만을 위한 의사결정에 좀 제동을 걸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육십오 년 만에 드디어 모든 주주를 위한 시장으로 나아가는, 뭐랄까 그 운동장의 기울기를 바로잡는 그런 상징적인 조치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겁니다.
아, 그 기울기가 바로 잡힌다는 전제 하에요. 그럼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기회는 구체적으로 어디에 있을까요? 여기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.
네, 그동안 상대적으로 좀 빛을 보지 못했던 기업들, 특히 일부 지주회사, 여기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과거에 특정 지주회사들은 뭐 때때로 상속이나 증여세 부담을 줄이려고 그랬는지는 몰라도 하여튼 기업 가치에 비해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좀 낮게 유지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지적을 받아왔거든요. 아주 우량한 자회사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정작 지주회사 자체의 주가 순자산 비율, 그 피비알이라고 하죠. 이게 뭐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수준에 머무는 경우가 흔했습니다. 회사의 자산 가치 대비 주가가 너무 낮다는 거죠.
피비알 영 점 삼이요? 와, 자산이 백억인데 주식시장에서는 삼십억으로 평가받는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 그런 셈이죠.
그런데 만약 상법 개정으로 공정한 경쟁 환경이 조성되고 주주보호가 강화된다면 이런 기업들의 피비알이 최소한 장부가치 수준인 일 점 영, 더 나아가서 어, 자본시장 환경이 좀 성숙한 대만 같은 경우를 보면 일 점 칠까지도 재평가될 수 있다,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.
일 점 칠까지요?
네, 물론 뭐 일 점 칠은 상당히 좀 낙관적인 전망치일 수는 있습니다만 핵심은 이거죠. 미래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이 뛰어난 그런 우량 자회사를 둔 저평가된 지주회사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현재 피비알이 낮다는 그 사실뿐만 아니라 그 회사가 진짜 실질적으로 돈을 잘 벌어들일 그런 자회사들을 가지고 있는지, 즉 미래 현금 창출 능력까지 함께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.
정확합니다. 현재 지표뿐 아니라 미래 가치를 봐야죠.
그런데 이런 기업 가치 재평가 외에 또 다른 변화의 가능성 같은 건 없을까요? 예를 들면 자금 흐름 같은 거요?
어, 네. 그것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자금 흐름의 변화요. 현재 추산하기로 약 백오십조 원 이상의 정말 막대한 국내 자금이 해외 주식 같은 데 투자되어 있거든요. 만약에 한국 시장이 지금보다 더 공정하고 어, 신뢰할 수 있는 곳으로 바뀐다, 이런 인식이 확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 자금 중 상당 부분이 다시 국내 증시로 돌아올 유인이 생기는 거죠. 실제로 이미 그 상법 개정에 대한 기대감만으로도 최근 몇 달 사이에 외국인 투자 자금이 한 오조에서 육조 원가량 유입된 걸 보면요. 실제 개정이 이루어졌을 때 그 파급 효과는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. 이건 단순히 뭐 주가 상승뿐 아니라 원화 가치의 안정에도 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요.
외국인 자금까지 들어오면 시장 분위기가 확 달라지겠네요.
그렇습니다. 여기에 더해서 한국 시장만의 좀 독특한 세제 혜택도 고려해야 합니다. 주식 매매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가 기본적으로 없다는 점, 이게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거의 유일하거든요. 투자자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조건이죠. 그리고 일부 금융지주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특정 방식의 배당, 자본잉여금을 활용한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배당소득세 부담을 좀 덜어주는 경우도 있고요. 이런 세금 차이가 결국 당신의 최종 수익률에는 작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. 무시할 수 없죠.
그렇군요. 정리해보면 상법 개정이라는 이 제도적인 대전환 가능성, 또 이걸로 인해서 저평가된 우량 기업들, 특히 지주회사의 가치 재평가 기대감, 그리고 국내외 자금의 유입 가능성이 커지는 것, 거기다 매력적인 세금 혜택까지. 와, 여러 긍정적인 요인들이 맞물리면서 앞으로 한 일, 이 년 정도가 한국 증시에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도 있겠다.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오늘 여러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혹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봐야 할 점 같은 게 있을까요?
네, 좋은 질문입니다. 뭐 단기적인 주가 상승이나 투자 기회도 물론 중요하죠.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과연 이러한 제도적 변화가 단순히 그 돈의 흐름을 바꾸는 것을 넘어서 우리 한국 자본시장 자체에 대한 투자자들의 그 뿌리 깊은 불신, 이걸 해소하고 장기적인 신뢰를 구축하는 그런 근본적인 계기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.
아, 정말 중요하면서도 참 답하기 어려운 질문이네요. 그 답은 결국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고 또 제도가 어떻게 뿌리내리는지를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알 수 있겠죠? 네, 오늘 탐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부자 연구소였습니다.